동물성 미끼와 식물성 미끼를 응용을 했을 때 찌불만 바꿔주면 입질 파악이 훨씬 쉽다는 얘기가 됩니다. 반갑습니다. 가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출조지가 아닌 사무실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 출시가 돼서 꼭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마음에 휴일 아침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전자케미입니다. 전자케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보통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전자케미들은 주로 이러한 형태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용해서 장단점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무엇보다 단점을 말씀드리면 일단은 씨알, 비알 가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은 아닙니다. 무조건 국내 출시가 되어 있는 비알 정도로 비알 삼일일, 비알 삼일일 배터리를 사용해야지만 이 제품이 원활한 기능을 할 수가 있는데, 무엇보다도 비알이 아닌 씨알을 사용하게 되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들이 크랙이 가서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최근으로 나오는 제품들은 단가도 굉장히 비싸죠. 고가입니다. 이러한 제품들 한두 번 정도 사용하고 크랙이 되거나 파손으로 인해서 사용하지 못한다 그러면 굉장히 손실이 발생이 됩니다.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두 개에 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뭐 고가는 그 정도씩 하는 제품들이 더러 많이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메가에서 전자케미를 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들하고 오메가 플러스 회전형 전자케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눈에 들어오는 게 오메가에서 출시된 전자케미, 전자케미 케이스입니다. 하드 케이스로 이루어져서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떨어뜨리거나 충격을 가해도 이 안에 있는 전자케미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질 않습니다. 자, 케이스를 열어보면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보면 딱 눈에 와닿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전자케미 헤드는 있는데 배터리가 없습니다. 배터리를 어디다 보관하는 게 없어요. 배터리는 어디에 보관을 할까요? 자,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지금 제가 테스트를 하느라고 다 꽂아놨어요. 이 제품은 배터리를 낀 상태에서 보관을 합니다. 케이스에 이런 식으로. 굳이 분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케미의 가장 두드러진 장점은 색상 전환이 자유롭다는 겁니다. 보시면 배터리를 낀 상태에서 한번 헤드와 배터리를 잡고 가볍게 돌려줍니다. 왼쪽이 됐던 오른쪽이 됐던 관계가 없어요. 한번 돌려주면 불이 들어오고요. 또 한번 돌려주면 꺼집니다. 다시 또 한번 돌려주면 녹색 불이 들어오죠. 또 돌려주면 꺼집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 여러분들 눈앞에 펼쳐진 이게 현실입니다. <laughs> 현실. 자, 다시 한번. 한번 돌리면 빨간불, 한번 또 돌리면 꺼집니다. 자, 여기서 또 한번 돌리게 되면 녹색불, 한번 돌리면 꺼집니다. 반대로 되면 녹색이 먼저 들어오겠죠? 녹색 꺼지고 한번 돌리면 적색, 빨간불, 오프. 자, <laughs> 이런 제품이 지금 출시가 됐어요. 자, 하나 꽂아보고 또 하나 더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돌리면 녹색불 꺼지고 한 번 더 돌리면 빨간불. 깜짝 놀라셨죠, 여러분? 저도 보고 놀랐고 믿겨지지 않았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제품을 받아본 후에 두 달간 출조를 했어요. 두 달간 출조를 해서 현지에서 사용을 해봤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낚시를 하다가 밤에 휴식을 취해야 돼요. 자, 휴식을 취할 때 이 전자케미를 그대로 켜두게 되면 배터리 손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서 출조를 몇 번 못하고 배터리를 자꾸 교환해야 되는 그러한 경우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취침이나 휴식하기 전에 가볍게 돌려서 전원을 오프시켜 놓으십시오. 자, 이렇게 되면 전류가 단 일 도 흐르지가 않습니다. 센서가 있는 이러한 케미들은 찌가 기울거나 수면 밖으로 나와서 일정한 시간이 되면 소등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기능이기 때문에 미세 전류가 흘러서 배터리 소모가 일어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러한 단점을 회전형 케미가 완전히 해결을 했습니다. 즉 뭐냐? 돌려서 불이 들어왔으면 한 번 더 돌려서 꺼주게 되면 이거는 완전히 전원이 차단이 돼요. 자체 자연스러운 방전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전자케미를 선택해야 되는 충분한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메가 회전형 전자케미는 주야간 겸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야간에 전자케미가 필요할 때는 점등을 해주시고 아침이 되고 동이 트면 꺼주시고 그대로 주간 케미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전자케미 헤드는 특수 형광물질을 포함시켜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낮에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 제품의 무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제품의 무게는 어, 헤드 무게가 영 점 이이 그램이고 배터리가 영 점 일오, 영 점 삼칠, 스마트 케미와 거의 호환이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스마트 케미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도의 찌맞춤 없이 장착을 해서 사용하시면 찌올림에는 큰 간섭을 받지 않으니까 이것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또 다른 아주 좋은 장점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배터리 특성을 타지 않는다는 겁니다. 비알이나 씨알, 삼일일 배터리면 아무거나 사용이 가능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제품이 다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다 구성이 돼 있죠. 여기 보시면 플라스틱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어서 비알 배터리를 쓰다가 씨알을 갖다가 채용을 하게 되면 씨알 배터리가 조금 굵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크랙이, 돼, 크랙이 돼서 이 제품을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를 하게 되는데요. 오메가에서 출시된 회전형 전자케미는 여기 보시면 이게 잘 보이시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일단 이 겉에 있는 헤드 이 플라스틱 부분을 플러스 공차를 적용을 했습니다. 플러스 공차를 어떤 식으로 적용을 했냐면 배터리를 비알이나 씨알이나 아무런 상관없이 들어가게끔 조금 넓혀놨다는 겁니다. 넓혀놓은 이 공간에 배터리를 집어넣게 되면 헐렁헐렁 할 텐데 어떻게 배터리가 빠지지 않고 체결이 잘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이 안에 보시면 우레탄 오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레탄 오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에 오차가 있어도 충분히 잡아줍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품을 끼다 보면 뭔가 미끄러져 들어간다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지그시 뭐 약간 이제 끈적끈적한 느낌이라고 할까? 그런 느낌이 나면서 쭉 밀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사용해 보시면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면 꾹 들어갑니다. 이런 게 느껴져요. 이 상태에서 돌리면 점등이 되겠죠. 자, 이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우레탄 오링이 채용이 됐기 때문에 배터리가 약간의 크기의 오차가 있어도 크랙이 가거나 어, 접점에 절대 불량이 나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한 기술력이에요. 우레탄 오링 하나 넣었을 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제품을 만들 때 우레탄 오링을 채용한다는 거는 누구도 생각을 못 해낸 아주 획기적인 아이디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알이나 씨알, 삼일일 배터리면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크랙이 가거나 접점 불량이 절대 생기지 않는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생산되고 판매되는 타사 제품과는 전혀 다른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어, 현재 지금 나오는 게 어, 이렇게 나와요. 다섯 개, 다섯 개들이 한 봉지로 나오는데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어, 배터리도 같이 출시가 됐어요. 여기 어, 지금 보시면 어, 비알 삼일일, 비알 삼일일 배터리고, 가격은 다섯 개와 한 봉지에 만 팔천 원, 그리고 배터리는 열 개입니다. 열 개에 칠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이고, 지금 현금가로 하게 되면은 육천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 더 싸요. 그래도 시중에 나와 있는 배터리보다 열 개들이 배터리 중에서 가장 싸지 않나라는 생각을, 어, 제가 해봅니다. 구매처는 제가 아래에 홈피하고 전화번호를 기재를 해드릴 테니까 직접 구매를 하시면 얼마든지 손쉽게 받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오메가에서 출시된 오메가 플러스 회전형 전자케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제품이 있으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